지역 협동조합의 방만한 운영 실태 뒤에는 내외부 감시체계의 구조적인 문제가 있었는데요. 탐사보도 8번째 시간은 조합의 투명한 운영을 위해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 짚어봤습니다. 이준호 기잡니다.
지역 조합의 내부 감시 체계 개선을 위해 집행부의 자격 요건을 강화해야 할 필요성이 제기됩니다. 직원과 가족관계 있는 조합원이 감사와 이사 등을 맡을 수 없도록 한 신협의 사례를 적극적으로 벤치마킹해야 된다는 겁니다.
직원 가족들이 순기능보다는 역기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제한을 두는 이런 규정도 좀 만들어졌으면.
중앙회장의 선출 방식 개혁도 요구됩니다. 현행 체제에선 지역 조합장들이 중앙회장을 선출하고 있습니다. 감사 대상이 유권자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감사가 이루어지기 힘들단 겁니다. 조합원 직선제의 중앙회장 선출 방식이 논의되고 있는 이유입니다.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가 있기 때문에 조합장도 중앙회장을 조합원들이 직접 투표로 한다면은 진짜 조합원은 대우에 나서 중앙회장이 되지 않겠는가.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제도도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공직선거처럼 예비 후보자 제도를 도입해 정책과 유권자 중심의 선거로 재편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선관위를 통해서 간담회, 대담, 활발한 토론이 이루어져 가지고 후보들마다 어떤 정책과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 조합원들이 알고서 투표할 수 있는 제도 개선이 시급합니다.
정부는 오는 4월 대통령 직속 농어업 농어촌 특별위원회를 신설해 본격적인 협동조합 개혁에 돌입한다는 계획입니다. KBC 이준호입니다.